네 번째, Why would I do that? 방금 전에 Why would you do that? 이건 약간 추궁하는 거였어요. 그럼 Why would I do that? 이건 뭘까요? 여러분들이 어, 딱 밥 먹고 먹으려고 메로나를 하나 사놨어. 그 냉장고에 넣어놔. 근데 옆에 동생이 있네. 제가 동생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This is my 메로나. You better not eat. 그쵸? 내 메로나니까 먹지 않는 게 좋아. 하니까 동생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Why would I eat that? 그쵸? 여기서 뭐 do 대신에 eat을 쓰긴 했는데 Why would I eat that? 이렇게 말하면은 내가 그걸 왜 먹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내가 그걸 왜 먹어? 난 그럴 마음도 이유도 없어. 뭐 그 어쨌든 그렇게 동생이 얘기해가지고 제가 밥을 신나게 먹습니다. 밥 먹고 해 메로나 먹어야지 딱 열었는데 어디 갔어?
아니요, 없어요.
그래서 동생한테 뛰어가가지고 야, 김상욱, 아, 실명을 말했네. 야, 김상욱, 너 내 거 메로나 먹었어? 그때 동생이 또 이렇게 얘기해요. No, why would I eat that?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니, 내가 그걸 왜 먹어? 이렇게 대답할 수가 있죠. 두 가지 상황이 보이시나요? Why would I do that? 이렇게 쓰면은 내가 그걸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럴 의향도 없고 의사도 없고 그랬던 적도 없고 그랬을 일도 없다. 이걸 다 포함할 수가 있어요. 이 why would I do that 때문에 would가 어려운 것 같아. 왜냐면은 과거의 느낌으로도 쓰이고 현재의 느낌으로도 쓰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시제로 묶으려고 하지 마세요. Would를 너무 시제로 묶으려고 하면은 머리가 <laughs> 터집니다. 되게 어려워요. 결론적으로 Did you do this? 이거 너가 했어? 라고 물어볼 때도 Why would I do that? 아니, 내가 그걸 왜 해? 라고 대답할 수 있고 Would you do that? 너 이거 할 거야? 라고 물어볼 때도 No, why would I do that? 아니, 내가 그걸 왜 해? 안 할 거야 라고 대답할 수도 있죠. 이 두 가지 상황에서 다 쓸 수 있어요.
I just had this feeling you were.
Why would I do that?
I just had this feeling you were.
Why would I do that?
I thought you left me.
No, why would I do that?
I thought you left me.
No, why would I do that?
Hit me in the face.
Why would I do that?
Hit me in the face.
Why would I do that?
You could come with me if you want.
And why would I do that?
You could come with me if you want.
And why would I do that?
Do you want to come? Why would I come with you? Do you want to come? Why would I come with you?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친구한테, 친구들한테 비밀을 말합니다. This is a secret, so don't tell anybody about this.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대답하겠죠? Why would I do that? Don't worry. 아, 내가 이거 왜 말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다음날 소문은 쫙 퍼졌습니다. 달려가요, 친구한테. 그리고 이렇게 말하겠죠. Did you tell people our secret? 그럼 그때 그 친구가 또 Why would I do that? I didn't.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내가 왜 그걸 말해? 아니, 안 했어. 라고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상황을 잘 가져가시고 묶어서 내가 그걸 왜 해? 이렇게 가져가셔도 좋아요. 나는 그럴 의도가 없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조금 어렵죠? 제가 오늘 알려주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운 느낌인데 이 상황들을 잘 보면서 연습해보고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if you'd like. 요거는 솔직히 말하면 정말 의식 안 하면은 여러분들은 쓰지 않으실 거예요. 이건 어떤 느낌으로 쓸 수 있냐? 친구들이랑 수다를 떨고 있는데 친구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Young, we are having a party tonight at my place. 내 집에서 파티 있어. 우리 파티 있는데 you can join us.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와도 돼. 근데 you can join us 앞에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If you'd like, you can join us. If you'd like, you can join us. 여기서 if you'd like의 어감은 너만 괜찮으면이에요. 그러니까 you can join us만 쓸, 수, 쓸 수도 있지만 if you'd like라는 표현을 써서 상대방의 의사를 좀 더 존중해주는 느낌을 전달할 수 있어요. If you'd like, 너만 괜찮으면, 너가 좋다면. 그래서 안 써도 되지만 쓰면은 너무 좋겠죠. 이런 느낌이죠. I can help you 하면은 내가 널 도와줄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때때론 도움을 안 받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미리 물어보는 거예요. If you'd like, I can help you. 너만 괜찮으면 내가 널 도와줄 수 있어. 즉 상대방에게 먼저 허락을 받는 느낌이기 때문에 존중의 언어가 되죠. 혹은 우리가 이제 파티하고 있는데 친구가 온다는 거예요. 어, 뭐 좀 사갈까? 그때 우리가 You can buy some beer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맥주 사와. 맥주 사면 돼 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If you'd like, you can buy some beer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너 괜찮, 너 먹고 싶으면은, 너가 괜찮으면은 맥주 사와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if you'd like 얘가 없어도 전달은 되지만 얘가 있으면은 상대방을 좀 더 생각해주는 언어가 되고요. You can put off the schedule 하면은 당신은 스케줄을 미룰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you can put off the schedule if you'd like. If you'd like가 이렇게 뒤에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당신, 당신만 괜찮으시면, 당신이 원하신다면은 스케줄 미룰 수 있어요. 공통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if you'd like가 없어도 되죠. 근데 한 번씩 붙여보세요. 당신만 괜찮으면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상대방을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쓸 수 있으면 좋겠어요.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언어의 품위도 오르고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도 오르고 그래서 if you'd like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번씩 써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You can come in and wait if you like. You can come in and wait if you like.
If you'd like, you can join us. If you'd like, you can join us.
대망의 여섯 번째, I wouldn't. 이거는 이게 생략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나라면, 나라면 안 그럴 거야. 예를 들어 이런 느낌이죠. 여러분들이 친구들이랑 등산을 가는데 버섯이 딱 있어. 근데 누가 봐도 너무 수상하게 생겼어. 휘황찬란해. 근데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이렇게 물어봐요. Can I touch it? 이거 만져도 될까? 그때 저는 옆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I wouldn't. 이거는 뭔 말이야? 내가 너라면은 나는 버섯 안 건드릴 거야. 이걸 전달하는 거예요. 굉장히 쉽죠? 나라면 안 할 거야. 이거 쓸 일이 은근히 많거든요. 친구가 어, 여자친구한테 뭔가 거짓말을 했어. 근데 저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Should I tell her the truth? 진실을 말해야 할까? 그때 또 저는 옆에서 듣고 있다가 음, I wouldn't.
나라면 안 말하겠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나라면 안 그러겠어를 I wouldn't 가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이 I wouldn't 같은 경우는 앞에 I knew, I thought 이런 애들이 오면서 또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데 오늘은 그것까지 하면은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냥 나라면 안 그럴 거야 I wouldn't 쓸 수 있다라는 거 가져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원어민들이 would를 많이 쓰는 여섯 가지의 패턴과 상황을 봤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가 배웠던 것들은 이러한 것들이에요. Would를 참 많이 어려워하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좀 많은 분들이 would를 더 쉽게 이해하고 쓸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어봤어요. 이 여섯 가지의 패턴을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would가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를 좀 가져가기를 바랍니다. 어때? 영상이 도움이 됐나요? 여러분들 would 이제 좀 쓸 수 있겠나요? 이 영상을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would를 좀 익혀가 보세요. 당신에게 변화를 가져다 드리는 달변가 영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